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인민배우 황영희 선생님은 여전하십니다. 아닙니다. 이제 곧 우리 청년과 재일동포들이 청년결성 65돌을 맞이합니다.
예.
네, 정말 세월이 빠릅니다. 우리가 그 청년과의 합작 영화 은비녀를 촬영하기 위해서 그 일본에 갔을 때가 그 청년 결성 30돌을 맞는 1985년도였습니다.
예. 그때 우리가 2월 말부터 3월 말까지 30여일간에 걸쳐서 청년 일꾼들과 우리 동포들의 성대한 지원 속에서 예술영화 은비녀 촬영을 성과적으로 진행했습니다.
참 그때 우리가 만났던 청년 영화 제작소의 일꾼들과 또 도쿄와 효고를 비롯해서 청년 결성 65돌을 맞는 전체 청년 일꾼들에게 또 동포들에게 조국 인민들의 그 한결같은 마음을 담아서 저의 축하 인사를 전하고 싶습니다.
예, 저도 같은 심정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 동포들에게 꽃다발을 보내야 되겠는데 이거 준비했는데 좀 잘 좀 찍어주십시오. 예.
이야, 꽃다발까지 준비했습니까?
<laughs> 예.
<laughs> 세월이 많이 흘렀지만서도 이제 여러분이 그 일본에 가서 직접 목격한 우리 청년과 동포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듣고 싶은데 어떻습니까?
예.
예.
그 자본주의 일본 땅에서 영화를 하루 이틀도 아니고 근 30일 남아 찍는다고 생각하니까 조국을 떠날 때 근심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일본에 도착해서부터 이런 근심은 싹 사라지고 우리 조국 땅에 온 그런 감정을 정말 느꼈습니다.
청년은 우리 조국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예.
예, 놀랐습니다. 정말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초상화를 정중히 모시고 라몽색 공화국 깃발을 흔들면서 수많은 동포들이 우리 영화 제작단을 뜨거운 혈육의 종으로 맞아주었습니다.
야, 정말 굉장했습니다.
우리를 뜨겁게 정말 맞이해주던 한덕수 의장동지, 또 영화 촬영 그 현지에까지 여러 번 나와 고무 격려해 주시던 수많은 청년 일꾼들과 동포들의 그 모습을 오늘도 정말 수십 년 세월이 흘렀지만 잊을 수 없습니다.
예. 예.
네.
우리 그 청년 조직이 현 본부로부터 지부 분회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그 정말 청연하게 꾸려져 있고 활기 있게 그 움직이던지 깜짝 놀랐습니다.
예.
예.
특히 그 청년 분회 동포들이 얼마나 단결되고 행동의 일치성을 철저히 보장하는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네.
애국의 마음이라는 게 그 나이 많은 분들로부터 어린 그 동포 어린애에 이르기까지 다 그 일치되는 게 저를 크게 감동시켰습니다.
네.
가는 곳마다 우리 동포들 있는 곳에서는 진짜 조선 노래, 조선춤, 조선말, 야 정말 예,
다 언어가 다 통했거든요.
다 통하죠, 뭐.
감동됐습니다.
네. 홍영희 선생님이 분국장, 그러니까 청년 일꾼 아닙니까?
예.
일꾼의 가족 욕을 했는데 이국 땅에서 청년 일꾼이라는 건 어떤 분들이라고 생각돼도 됐습니까?
그 어떤 그 명예나 버스도 바라지 않고 조국을 위해서 동포들 위해서 뜨거운 마음을 바치는 참된 애국자들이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예.
네.
우리가 영화 찍으면서 상공인들, 정말 청년의 상공인들이 애국자들입니다.
네.
그저 가는 곳마다 느꼈지만은 우리 그 위대한 장군님께서 보내주신 영화 제작단 이 은비녀 영화를 창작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예?
예.
그저 후원 사업을 하고
청년 그 여성 동포들을 보면서 난 청년의 그 보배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예. 그들이 정말 가정을 자기 한 가정만 생각하는 사람 하려도 어머니들로서 얼마나 바쁩니까? 그런데는 그 여성들이 힘을 합쳐서 동포 사회를 이끌고 지원하고 도와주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동포 사회의 그 남자만 주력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여자들이 어떤 측면에서 더 세더란 말입니다. 그래서 나 같은 여성으로서 긍지감을 느꼈습니다.
동포 여성들이 우리 그 식사 보장을 위해서
한 끼에 100명분 보장한다는 게
정말 그
간단치
간단치
수고하는 거 정말
않습니다. 그 포장하고 또 식사할 시간이 없었을 때는 이렇게 곽밥들 준비한단 말입니다.
정말
간단치 않았습니다.
밤을 꼬박 세웁니다.
예.
밤을 꼬박 세우면서 그 곽밥 포장을 해서 기차면 기차에 올려주고 버스면 버스에 올려다주고, 야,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촬영을 그 포장해 주던 그 젊은 동무들이 있었습니다. 예, 조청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도 혼났습니다. 조청원들도.
그때 그 조청원들이 여기 몽땅 다.
예.
음?
이제 이 동무들도 아마 이제 수태 나이가 예, 들었을 겁니다.
예.
저는 그때 그들의 그 환영과 뜨거운 성의가 단지 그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위대한 수령님들에 대한 열렬한 흠모, 우리 조국에 대한 뜨거운 애국심의 분출이었다고 전 생각합니다.
예.
예.
그때 그 제가 직접 만났던 여성동맹의 어머니들이 키운 자식들이 오늘은 그 청년과 동포 사이의 그 주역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자, 65년이란 많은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청년에서 여러 번 세대 교체가 이루어졌습니다.
예, 그랬을 겁니다. 저는 그들이 앞으로 더욱 화목하고 단합된 동포 사회를 건설해 나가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우리 어머니 조국과 생사운명을 함께하며 그 애국 애족의 전통을 빛나게 계승해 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는 다시 한번 그 청년 결성 65돌을 맞는 전체 일꾼들과 그 동포들을 다시 한번 열렬히 축하합니다.
열렬히 축하합니다.